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의 물병분들 그리고 크로스와처분들 베리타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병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에 대한 마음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와 상황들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2월 14일부터 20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물병분들에게 100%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또한 개인 상담, 제너럴 리딩은요, 서로 너무나 다르실 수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만의 확실한 리딩 그리고 어떤 선택 앞에 조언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는 태양궁 기준으로 리딩 도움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본인에게 맞는 방식으로, 본인이 보는 형식으로 내게 제일 영향력이 큰 별자리로 체크해 보셔도 상관없으십니다. 그럼 정화하고 바로 물병분들 리딩 도움드릴게요. 물병분들과 물병 상대방분들 두 분의 현재 에너지 상황들 체크해 볼게요. 물병 상대방, 물병분들과 물병 상대방분 두 분의 현재. 두 분은 서로가 함께일 때가 제일 안정감을 느끼기도 하고 행복감을 느끼시지만 그 마음을 서로에게 좀 지금 숨기고 계신 상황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현재 자신의 성장을 위해 힘쓰고 계신 모습들이 제일 많이 보여지시고요. 여전히 서로에게 강한 끌림 받고 계신 어떤 매력 느껴 하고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하지만 누군가의 선택으로, 그러니까 어떤 누군가의 좀 생각 없었던 선택, 그러니까 생각 없이 결정하신 부분에 있어서 누군가는 굉장히 아파하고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좀 여성분께서 많이 노력을 하셨던 관계 아니실까라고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누군가의 큰 배려, 아마 여성 에너지 가지신 분들 아니실까 싶어요. 여성 에너지 가지신 분들께서 많이 배려하셨고 끌어오셨던 관계이셨다라고 보여지고 계세요. 그럼 우주는 물병분들의 사랑, 관계에 어떻게 보고 있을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또한 지금 물병분들하고 물병 상대방분들하고 좀 자신이 집중해서 뭔가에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시는 모습들도 읽혀지세요.
물병분들은 상대방분들에게 완전히 마음의 문 여실 수 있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또한 지금 이 관계는 서로에게 정말 케미 크게 느끼시는 그런 관계라고 나오고 계시고요. 또한 어떤 용서가, 나에 대한 용서와 또 상대를 위한, 어느 누군가를 위한 용서가 내가 앞으로 나가기 위해 도움이 되실 거라고 나오고 계세요. 또한 어떤 재정적인 변화가 두 분의 관계는 좀 많은 영향을 끼치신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그러면 물병 상대방 분들께서 물병분들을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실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물병 상대가 물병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물병분들 요번에 신월 있었잖아요. 그 물병분들 신월 이후로 굉장히 물병분들 에너지 굉장히 좋게 나오세요. 현재 두 분 서로가 서로에 대한 마음 굉장히 숨기고 싶어 하시지 않으시고, 지금은 뭔가 표현하시는 모습들은 아니시지만 굉장히 어떤 변화, 상대에 대한 마음이 다시금 막 열정으로 치솟아 오르시는 그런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 지금 헤어져 계신 분들로 읽혀지고 계신데요. 상대방 분들은 요즘 따라 계속해서 좀 물병분들이 많이 떠오르시기도 하고, 물병분들과 연관되어져 있는 그런 추억들 혹은 뭐 물건들이라던가 여러 가지로 많이 물병분들을 떠오르게 하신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감정 기복들도 요새 굉장히 심하신 상태이시고, 뭔가 염탐하고 계신 그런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물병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고 계신 상태이시고, 또 물병분들 자신이 너무 큰 사랑하고 있었다라는 걸 지금 이제서야 깨달은 모습들도 읽혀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께서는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고자 하는 마음들 보여지고 계신데 좀 자신이 먼저 움직이기에는 겁이 나기도 하고 좀 자신이 없으셔서 좀 먼저 움직여 주시면 안 될까, 물병분들께서 먼저 내게 어떤 배려, 사랑, 선처 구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도 하고 계세요. 굉장히 나에게 큰 충만감을 주셨던 분들이시고 나에게 어떤 만족감, 사랑에 대한 만족감을 주셨던 분들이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하지만 두 분 관계에는 어떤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있으신 모습이시고요. 또한 좀 두 분이 장애물들도 좀 많이 갖고 계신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타이밍을 잡는 것조차 좀 힘들어하고 계신 모습들도 읽혀지시고요. 지금 물병분들에게 다른 이성이 있지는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들도 하고 계신 모습이세요. 상대방 분은요, 물병분들이 정말 연인이 아니더라도 정말 내 곁에 계속해서 두고 싶으신 그런 좋은 사람, 정말 평생을 함께 해도 정말 나에게도 도움이 되고 복이 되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좀 물병분들이 주변 분들에게도 굉장히 친절하시고 좀 마음도 넓게 헤아려 주실 수 있는 분들이라는 생각들도 하고 계세요. 모든 걸 포용해 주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네요. 또한 나에게 어떤 행복감, 정말 즐거움, 정말 살아생전 그런 어떤 밝고 좋았던 에너지를 나에게 줬던 분들은 없으셨다라는 생각들 하고 계세요. 또한 나에게 어떤 안정감을 주시는 분들이시다라는 생각들 하시면서 함께 하실 때가 제일 자신에게는 좋았던 그런 시간들이셨다, 좋은 시간이었다. 그리고 나에게 정말 그 제일 좋은 그 기억들과 추억들, 나를 제일 자존감 높여주셨던 분들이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지금 뭐 일도 그렇고 좀 자신이 집중해 오셨던 부분에 있어서도 좀 잘 풀어서 나가고 계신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께서는 좀 자신이 이제 움직일 때라는 생각하시면서 물병분들이 정말 나에게는 하나밖에 없는 어떤 소울메이트와 같은 그런 관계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내가 꿈에 계속 그려오셨던 분들이시다라는 생각 때문에 내가 이제는 물병분들을 지켜주실 수도 있고 내가 못해주었던 부분에 있어서 정말 잘해주고 싶다라는 생각들도 크신 모습이세요. 그런데 지금 여전히 좀 우유부단하게 행동을 하고 계신 모습들도 읽히시거든요. 하지만 지금 이제는 정말 무언가 움직이려고 뭔가 내가 뭔가를 하긴 해야겠다라고 마음까지 확실히 먹은 모습은 보여지고 계세요. 진짜 상대방 분들은 조금 더 보겠습니다. 병 상대방 분들은 소유.
물병 상대방분들은요, 정말 아이 같으신 분들 같으세요. 뭣도 모르면서 <laughs> 정말 그냥 투정 때만 쓰시던 그런 분들이셨을 수도 있으시고, 물병분들께서 굉장히 아이 다루듯이 뭔가 상대방의 부모인 듯이 상대방을 많이 케어해 주셨던 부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지금은 뭔가 길을 잃은 상대방 분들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계속해서 눈은 물병분들에게 가고 계세요. 하지만 어떤 움직임은 없는, 그리고 주변에서 봤을 때도 그 상대방 분들은 물병분들과 함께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해 보였고 제일 잘 맞는 사람이었는데 너무 안쓰럽게 상대방을 바라보고 계신 모습들도 읽혀 보이세요. 상대방 분들 정말 <laughs> 해맑으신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미성숙하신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 보이시고요. 상대방 분들께서 정말 아이 봐주듯이 좀 그렇게 봐주셨던 부분이 있어 보이세요. 물병분들은 상대방 분들에게 굉장히 의지가 되고 힘이 되어주셨던 분들 같으세요. 어떤 조언, 길라잡이가 되어주셨던 분들이신 모습도 느껴지시고요. 좀 상대방 분들이 가야 할 길을 밝혀주셨던 그런 어떤 신뢰하실 수 있는 분들이셨던 모습들도 느껴지고 계세요. 현재 두 분 모두가요, 각자의 위치에서 좀 인형처럼 정말 해야 할 일만 하고 자고 일어나서 일하고 정말 어떤 규칙적인 그런 같은 패턴에서만 반복하고 계신 모습들이시고, 감정이 많이 지금 절제되어져 있고 다운되어져 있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세요. 그러면 상대방분들께서 물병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체크해 볼게요. 나도 나의 감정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어. 너에게 어떤 제안을 하길 원해. 블락. 너 때문이야. 나를 기다려줘. 내가 뭘 해야 될지 나도 잘 모르겠어. 라고 나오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이 이제서야 자신이 물병분들을 굉장히 사랑하셨다라는 감정을 느끼셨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그러면서도 자신의 감정에 대해서 아직 잘 인지를 못하고 계신 분들도 없잖아 있어 보이시고요. 좀 자신을 기다려줬으면 하는 바람들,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그런 상황들로도 읽혀지고 계시고요. 이 중에는 누군가가 좀 그 관계에, 그 두 분의 연락하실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도 좀 잘라놓으신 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그러면 상대방 분들께서 물병분들에게 전하고 싶어하는 메시지 뽑아볼게요.
아이 나오고 계세요. 그리고 재회 천사 나오고 계시고요. 재회나비 또 나오셨어요. 지난번에도 물병분들 재회나비 나오신 것 같은데 재회 두 분 되실 것 같으세요. 또한 좀 여성분께서 굉장히 노력하셨던 어떤 즐거움을 주셨던 그런 관계 같으시고요. 서로에게 굉장히 의지가 되고 의존하실 수 있는 그런 분들 같으세요. 또한 과거로부터 이어져 오셨던 분들 혈연관계, 부부의 관계이실 수도 있으시고요. 굉장히 서로에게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그런 분들 같으세요. 두 분의 성장을 돕는 분들 같으십니다. 또한 무언가 모르는 어떤 비밀이 있으실 수도 있으세요. 어떤 속임수라던가 거짓된 그런 부분들도 체크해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두 분이 어떤 꽃에 관련된 그런 에피소드가 있으셨던 분들 혹은 가을에 두 분에게 어떤 이슈가 있으셨던 분들이지 않을까로 보여지세요. 고양이 나오고 계신데요. 어떤 회피 성향 가지신 분들 아니지 않을까로 보여지시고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으세요. 피스 사인 나고 계신데요. 좀 평화를, 지금은 뭔가 두 분이 소통하시지 않는 모습이세요. 또 그리고 회피 성향을 가지신 분들과의 만남이셨다라고도 해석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성애가 필요한 그런 관계 같으세요. 두 분 관계에는 부성애가 더 필요하시다라고 보여지시고요. 두 분 정말 특별하고 멋진 관계 같으십니다. 요정 나오고 계세요. 두 분은 서로에게 굉장히 끌려 하기도 하시고 좀 서로를 놓지 못하시는 그런 모습도 있어 보이세요. 정말 서로에게 어떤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셨던 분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두 분의 관계의 키는 물병분들에게 있습니다. 여전히 한 배에 같이 타고 계시고요. 물병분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두 분의 관계는 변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물병분들 좀 리딩이 도움이 되어드렸을지 모르겠어요. 오늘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주 시간에 다시 물병분들 리딩 도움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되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바이.